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텔론입니다. 오늘의 해볼 챔피언은 top 판테온. 최근에 bruiser 챔피언들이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또 이제 쇼진까지 버프를 먹었고요. 그런 의미로 쇼진이 가장 잘 어울리는 챔피언 중에 하나인 빵타온 한번 해가지고 무한 스킬 난사하는 bruiser 판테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룬은 여땅으로 들어주고요. 사실 근데 룬 자체는 근본 없이 그냥 막 찍은 거이기 때문에 제대로 알아보신 후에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자, 오늘 해보겠습니다. 상대는 귀여운 올라프 유체화네. 유성 올라프인데? 유성 올라프 이거 히트일 수도 있음. 저거 완전 개사기 아니야. 유성인데 지면 사람 아니다예요. 또 들켰어, 짐승인 거. 그리고 판테온은 신이야, 신. 반인 반신. 맞추면 맞추면 인정이라 하려 했는데 맞추네. 에이, 잘 맞추는데? 더럽게 못 맞추는데? 진짜 잘 맞추는데? 오케이. 찌르기 맛이 아주 좋아. 찌르기 아주 맛이 좋아. 포션 빨고 찌르기 맛이 아주 좋아. 무슨 판테온이냐고요? 정석 판테온. 아, 왜 이렇게 아파? 괴롭히지 마세요. 아, 그냥 하고 싶은데. 뭐야, 도란링! 야! 미친 새끼 저거. 야, 완전 MZ한데? 도란링에 발리고 있는 게 아니지. 갱당했잖아. 이겼나? 존나 힘들게 이기네, 병신. 저 얘기한 겁니다, 참고로. 왜 이렇게 힘들게 이겨. 일단 이렇게 가야겠다. 올라프 템이 이상해. 무서워. 올라프가 무서워. AP 올라프다. <laughs> 나도 질 수 없어? 아니, 난 질래 그냥. 난 유튜버가 되려면 멀었다 아직. 저게 유튜버지. 하지 마라. 어?
안 돼.
나이스. 아, 맛있어. 아, 맛있어. 아, 맛있어. 아, 맛있어. 아, 맛있어. 흡혈 생겼다 드디어. 여기나 가야겠다. 내 거야 이 자식아. 공 바로 여기다 박아주고. 에이, 존나 빠르네. 이래서 W를 먼저 쓰면 안돼. 다이브각 나오는데?
안돼! 이게 죽었지만 잡았죠? 네. 아 몰라, 쿨감 존나가 이미 존나 못해줘서 기분 나빠졌어. 무한스턴 우르프 판테온 할거야. 스턴 7초. 컷! <laughs> 올라프 아주 귀여워. 나도 가는 중이야. 오! 이건 못 가겠다, 그쵸? 가자! 나이스! 내 거야! 아, 이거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 아깝다. 아니 진짜 고맙지? 야야야야야, 빨리 빨리.
없어요.
뭐야, 어딨어? 응? 누가 top 좀요. 그래 그래. 나이스! 맛있다! 불쿨을 가야돼. 슬슬 쿨감왕이 되고 있는데? Q쿨 개짧아. <laughs> 나 이거 먹으면은 mana 좀. 야, 이거는 내 거야. 에이, 이 새끼 미쳤나? <laughs> 에이, 진짜. 어? 안녕. <laughs>
멈춰!
W 한 번 더. 그렇지. 컷! 한 대 더! 컷! 어떤데? <laughs> 쿨 타임 개짧아 진짜. 이게 빵테온이지. 에디식 빵테온. 가 평타인가요? 거의 그 정도이긴 하? 불크론! 지금 오! 내 쿨 타임 어때? <laughs> 이게 젤인가봐. 요요요요요. 어? 미안해. <laughs> 아, 미안해. 내 논타겟 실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논타겟 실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됐네. <laughs> 논타겟 레전드죠? 오늘 에임이 좀 이상하네요. 전 모르는 일입니다. 비에고 물어보실? 울면 바로 감. 울면 바로 감.
이 새끼가 비에고 원콤을 할 수가 없어서 그게 너무 아쉽네. 그거만 가능하면 난 신일 텐데. <laughs> Q 무한이야. 아, 제라스만 없었으면은 북무 가기 싫은데. 날 너무 억까하네. 다음템 세릴다나 수호천사 가면 될 듯? 손 지금 개빨라 얘. QW, QWE 쓰려면은 손을 1초에 15번씩 흔들어야 돼. 가자 가자. 어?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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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태구 뭐지? 이태구 절대로 스킬 다 이곳저곳에 퍼구지 않았음. 잘한 것처럼 보이는데 절대 다 삥나지 않았어. 아, 재밌어. 이게 우르프지. W cool time 3초임. 쿨이 너무 짧아서 흘리고 다시 쓰면 된다고? 맞음. 뭐야, 내가 먹었네. <laughs> 아, 이거 원거리 챔임 지금. 붕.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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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이씨, 나이스, 고맙습니다. 찔러야 되거든요. 괴롭히지 말아주세요. <laughs> 지금 찔러야 돼요. Q cool time 2.7초에 지오진 38 증가해서 스킬 가속 180. 아, 내 창 어때? 어어, 잠깐만. 이씨 이씨 이씨. 아, 님들아 죽이지 말라고요. kiting하고 계시잖아요. W만 써서 죽여달라고? W 평만 써서 잡기는 가능할 것 같은데 여기다 써봐야지. 아, 어어, Nice nice. W cool time 왜 이래? 우르프야 진짜로. 이거는 근데 사실 따라해도 되는 정석 빌드는 맞거든? 진짜 어렵습니다. 지금 팀들이 다 잘 크니까 이게 어느 정도 좋아 보이는 거지, 이게 생각보다 실수도 개 많이 하고 어려워요. 라인전도 별로 안 세고. 대신 고점에 모든 거를 투자한 느낌? K on 갑니다. 어?
잡았네? 잡았다. 바론 먹고 욕 먹고 끝내죠. Q 평 W 평 Q E 평 Q 평 Q W 평 Q 평 Q 평 Q W 평 Q 평 E 평 평 Q. 마나 다 썼어. 마나 다 썼어. 마나 존나 빨리 녹아. 나 blue 먹어야 돼 무조건. 나 이거 해체쇼 보여드림. 오, 빠르다. 욕 먹자. 새끼가 야야야야야. 야, 이 새끼가. 쫙! <laughs> 다음 이제 애들을 가지고 놀아볼까? 할 게 없네. 잠깐만, 잠깐만. 아니 끝내도 되는데 잠깐만 기다려봐. 아, AP 가야 되는데. <laughs> AP 판테온의 꿈이. <laughs> 내 AP 판테온의 꿈이 무너졌어. 템 2개 샀는데 carry했네. 이게 나야. 알겠어? 아니 근데 deal 안 나왔다 생각해도 나오는구나. 아니 쇼진 중무로 이 정도의 deal을? 회복량. 와, 회복량? 회복량 개높아. 받은 피해량 6만. 재밌네요. 오늘 극쿨감 찌르기 1초. <laughs> 이게 진짜 찌르기 찌르기 찌르기지. 사실 stun stun stun은 애매했던 게 룰루도 있고 올라프도 있고 비에고도 있어가지고 이게 사실상 무한 W를 쓰기가 애매한 상황이었거든요. 그래도 무한 찌르기는 돼가지고 나쁘지 않았습니다. 재밌었습니다. 판테온이었습니다. 컷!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